저, 저그대 테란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지형에 현재 일 킬 중인 네오클랜의 괴멸충은 츤데레 선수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소프트클랜 두 번째 선수 프로펫 선수이고요. 아무래도 이거는 글쎄요, 괴멸충은 츤데레 선수가 실력이 상당히 좋은 편이긴 하지만 과연 이분 테란이 세종과학기지를 고른 이유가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아무리 이 맵이 테란한테 상당히 유리한 맵이기 때문에 이 맵을 고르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대군주는 본진 뒤쪽이라, 앞마당 뒤쪽이라 해야 되나요? 아무래도 군심 때부터 테란들이 여기 이런 지역에다가 병영을 짓고 지금 전진 병영으로 사신을 여기서 툭 넘어서 올라오는 그런 빌드를 가끔 사용해왔기 때문에 보는 것 같고요. 요즘에는 쓰, 아, 요즘에 저 한번 당한 게 있네요, 저기서. 자, 사신 더블이죠. 이번에 지금 프로펫 선수는 무난하게 지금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대군주는 여기서 멈춰있네요, 그냥. 자, 사신이 출동을 합니다. 자, 앞마당 쪽으로 가네요, 사신이. 프로펫 선수는 지금 뭐 전판처럼 가시지옥을 쓸지 아니면 어떤 걸 쓸지는 궁금하네요, 저도 이거는. 자, 저글링이 여섯 개, 육 링이 벌써 나왔어요. 자, 사신도 뭐, 아, 저글링이 팔 링 두 개 더 찍혔습니다. 저글링 계속 찍는데요? 이거는 앞마당 들어야겠는데 사신 이거 잡히면 안 됩니다. 저글링 안 보여주고 있죠, 지금. 두 개만 보여주지 추가 저글링 안 보여줘요, 일부러. 자, 여왕으로 밀어내고, 걷어내고 있죠, 사신을. 자, 사신이 올라가지 못하게 하려는 건데 지금 올라가면 다 보이니까 눈치를 못 채고 있죠, 아직. 자, 이제 보거든요. 자, 봤죠, 봤죠, 지금? 봤습니다. 앞마당 들어야죠, 벙커 짓는 게 아니라. 아, 벙커 지으면 되나?
벙커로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앞마당 벙커 취소하는 게 낫습니다. 이거 앞마당 들고. 자, 일꾼 한 개밖에 없어요. 지금 잡힐 건 어차피 앞마당에. 벙커 회수해야죠. 그렇죠. 자, 사신은 아직 한 개 남아있고요. 자, 맹독 둥지까지 올라갑니다. 맹독 둥지 올라갔고요. 지금 맹독충 이제 나옵니다. 어, 맹독충 안 나오나요? 맹독, 맹독충 안 나오나요? 맹독 둥지 올라갔는데 일꾼 뽑아주는 모습이죠, 지금. 여의치 않으니까 그냥 운영으로 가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지금 깨말못 같은 해설하는 느낌이다. 트리플 방해해주는 모습. 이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트리플 가져가는 지금 괴멸충 츤데레 선수, 그리고 앞마당 뒤에 돌을 지금 깨주는 모습이죠. 오히려 이 저글링으로 압박을 가해, 피해는 그다지 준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압박을 가했죠. 테란이 앞마당에서 지금 일 못하, 못했습니다. 그냥 지금 본진에서만 일을 하였고요. 트리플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사령부가. 트리플 타이밍은 뭐 비슷하죠 지금 솔직히. 저그 지금 괴멸충 선수가 조금 더 빠르긴 한데 인구수까지 막혔네요 지금. 자, 이건 탱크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탱요선 서로 이거 봤을, 봤겠죠 서로. 자, 탱크가 있기 때문에 어 탱크가 소용이 없나요? 정말 나는 깨말못인 것 같다 오늘. 자, 탱요선. 자, 돌이 깨졌거든요 지금. 자, 둥지탑이 올라가는 모습. 저그 선수도 이거에 상당히 휘둘린단 말이에요. 이거를 제대로 수비를 하면서 자, 일꾼을 뽑고 그래야 되는데, 자, 아직까지는 잘 막고 있습니다, 수비를.
여기 내리면 또 그렇죠. 이거는 뭐 뮤탈이나 아니면 타락기가 없으면 이거 피해를 안 받기가 힘듭니다. 여기 내리는 순간 저글링도 빵 터지고요. 이러면서 해방선까지. 자, 애프터버너 또 일꾼 잡아주는 모습. 여왕 잡나요? 여왕보다 어, 해방선 어디 갔죠? 아, 해방선 여기 잡혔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병영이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지금 프로펫 선수고요. 뮤탈 아홉 개가 찍혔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뮤링링 체제죠. 지금 괴멸충 선수는. 자, 다 잡아서 아홉 기. 일꾼 구 킬가량 한 것 같은데요. 총 칠 킬을 했네요. 나머지 저글링인가 보네요. 일꾼수 열 기 차이 나고요. 지금 트리플 안착을 아직 못, 치, 못 시켰거든요. 프로펫 선수는. 자, 저글링, 뮤링링 타이밍인데 지금 포탑이 살짝 늦을 것 같은데요. 완성은 되겠네요. 그래도 이거 다시 붙여주는 부분. 이렇게 해병이 끌려오면 정면 뚫을 생각이 벙커 비었습니다. 자, 원심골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 자, 뮤탈 끌려가다가 지금 정면 뚫릴 수가 있어요. 아, 잠복맹독 이렇게 많이 할 필요가 있나요, 근데? 한 세 기나 네 기 정도면 이거 폭사할 수 있거든요, 지금. 불곰도 없어요, 지금. 자, 뮤탈로 일로 어그를 한번 살짝 끌어줬으면 하는데. 자, 탱크 한 개는 잡았고요, 일단. 이러면서 쿼터풀까지 가져가는 모습이죠. 자, 맹독충 쪽으로 가죠! 안 가나요? 유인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유인하죠, 유인. 뮤탈 여기 있다고 그냥 가네요. 너무 여기만 신경 쓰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스캔으로. 뭐 여긴 딱히 볼 게 없습니다. 그렇게까지. 아, 뮤탈이 상당히 많이 찍혔어요, 지금. 자, 오라고 하죠. 근데 아직까지는 세기는 뭐 아깝습니다, 아직. 뭔가 수상함을 느끼나요?
자, 여기는 저글링도 돌려줄 수가 있겠고요. 뮤탈로 포탑 이 정도면 금방 잡히죠, 뮤탈 숫자에 비해서. 자, 아직까지는 이제 감염 구덩이 올라가는 걸 봤거든요. 지금 트리플 기어 위험하고요. 이거 프로펫 선수가 많이 휘둘리는데요. 지금 견제로, 아, 오히려 테란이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맵에서 지금 오히려 견제를 당하고 있어요, 지금 테란이. 자, 뮤탈. 뮤탈이랑 해방선이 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해방선은 뽑히지 않고 있네요. 자, 이 잠복 맹독이 터질 그건 아니네, 자리가. 이렇게 좀 아깝죠, 이거는 자리가. 이거 들어서 근데 일꾼 폭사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인구수, 병력 숫자는 비슷합니다. 인구수로. 일꾼수 차이가 지금 이 인구수 차이예요, 지금. 그렇죠? 어, 이거 밀어내나요, 이거 설마? 지금 프로펫 선수가? 이 잠복 맹독 어디 갔죠, 이거? 방금 못 봤는데? 돌아와, 돌아온 거죠, 이거? 이거 프로펫 선수가 밀어내나요, 설마? 자, 일꾼 막 잡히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일꾼 뭐, 일꾼 수로 뭐, 괴멸충 선수가 많긴 한데, 자, 그대로 한번 밀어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테란 입장에서는 빼지 않고 한번. 자, 잠복 맹독 확인도 했습니다, 지금 스캔으로. 자, 상대 체력이 너무 없어요, 지금 해볼. 자, 지뢰. 어, 지뢰 한 개에 이거 다 터뜨리면 좀 아쉬운 그림인데. 자, 상계. 자, 한 개는 괜찮아요. 아, 그래도 막히는 뭐 서로 인구수 비슷해졌는데요. 자, 여기도 깨질 것 같거든요. 게임 양상이 저희가 상당히 유리해 보였는데 이거 한 방에 그냥 밀려버릴 수도 있겠는데요. 저글링 돌려주죠, 지금. 멀티 숫자 똑같습니다. 지금 아직 울트라리스크 굴 안 올라갔고요, 지금. 여기는 심시티 약간 돼 있는데 벙커 한 개 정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쉬운 모습인데 그대로 올라가나요? 신경 안 쓰나요? 해방선. 얘는 뮤탈이라서 아, 지금 못 본 건가요? 아, 일꾼 아홉 기. 그래도 어느 정도 이득을 거뒀습니다, 지금 츤데레 선수가.
지금 프로펫 선수는 글쎄요, 이거는 아, 지금 교전에서 테란 이거 잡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맹독충 저거만 점사하면 될 것 같은데? 지뢰가 남아있고요, 아직. 뮤탈 폭사합니다, 잘못하면 지뢰. 오이, 역대방이 났네요. <laughs> 역대방. 지금 서로 가난하거든요. 공삼업 찍혔고요, 지금 프로펫 선수는. 아직 일, 일업이에요, 츤데레 선수는. 업그레이드에서 지금 밀린단 말이에요. 업그레이드 차이가 공삼업이 되면 이거 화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그래도, 아, 탱크. 그래, 뮤탈로 지금 버텨주는 모습이죠. 이거 한 해방선 두세 개만 나오면 이거 다, 다 잡을 수 있거든요, 테란 같은 경우는. 아, 그래도 해병, 해병으로 밀어내나요, 해블로? 뒤에 해병 그대로 딱. 이거 지금 괴멸충 선수가 밀어내나요, 그대로? 일단 뮤탈이 노업이기 때문에 일단 자, 포탈인데 아, 포탈을 살렸네요. 이 게임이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아까 이 잡목 맹독을 너무 시-, 하려고 했던 것 같진 않기도 하고, 그래서 자, 여긴 심시티가 되어 있긴 한데 벙커 한 기가 아쉽단 말이에요. 어, 이거 다 터뜨리면 맹독도 돌아가는데 절로. 이거 부대 지정이 같이 돼 있어서 그런 건가요? 자, 지금 앞마당, 저 앞마당 쪽 공삼업 이제 찍히고요. 완료됩니다. 그리고 드랍도 떨어졌죠. 자, 앞마당 블락 깨져요. 이러면 아, 이러면 지금 이러면 프로페 선수가 거의 다 잡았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맹독충 아, 일등 열여섯 개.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자원력에서는 여기 어디 갔나요? 아까 짓던 거. 아, 죄송, 오늘 또 놓치는 게 많네, 진짜. 아, 이거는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이 해병이 너무 강력하던 공삼업이거든요. 뮤탈 다 잡히면 이거 뒤에 이 해병 그대로 쭉 어택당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테란 선수도 쥐어 짜는 겁니다. 뒷마당 말랐고요. 앞마당도 거의 다 말랐습니다. 지금. 어, 일꾼 없나요, 테란? 스물두 기. 벌써 트리플 지역만 돌리고 있거든요. 이거 들어서 이사를 해야죠, 그러면. 프로펫 선수는. 아, 잠복맹독 확인, 스캔으로 확인했네요. 멀티 확인하려다가 잠복맹독을 확인해버렸네. 자, 지뢰죠. 이거 뒤로 빼지면 빠지면서 지뢰 대박 납니다. 아, 이거는 저희가 이제 힘이 없죠. 뮤탈로 다 잡혔고요. 지지! 수고하셨습니다.